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성도님들의 삶에 늘 함께 하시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어, 저는 휴가를 잘 다녀왔습니다. 또 송태현 전사님이 새벽 말씀 수요예배, 또 금요기도회, 또 은혜 가운데 잘 진행을 해주셔서 마음 편히 잘 다녀올 수가 있었습니다. 성도님들께서 또 기도해 주시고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열왕기상을 읽으면서 주목하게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이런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의 삶은 외면하시고 누군가의 삶은 계속해서 주목하고 계신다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말은 좀 잔인한 말 같지만 실제로 성경을 보면서 느끼는 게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의 삶은 계속 외면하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고 누군가의 삶은 계속해서 주목하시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다. 열왕기서가 누굴 주목하고 누굴 외면하느냐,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열왕기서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열왕기서가 주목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것이고 열왕기서가 외면하는 것은 하나님이 외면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의 외면을 받는 사람이 바로 아도니야, 요압, 아비아달입니다. 이들은 다윗의 왕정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위치에 있었고 또 그 역할을 감당해 왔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좋았던 시간을 살리지 못하고 결국 다윗 왕정에 계속되는 역사에서 외면을 당하게 되고 맙니다. 아도니야와 요압은 죽음으로 끝나게 되고 제사장 아비아달은 솔로몬에 의해서 제사장직에서 파면당하는 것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자, 특히 아도니야는 왕의 자녀들 중에 태어나길 장자로 태어난 건 아니지만 위로 형들이 죽게 되므로 결국 장자의 역할을 본인이 할 수도 있었는데 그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더구나 그는 한 번의 반역으로 인해서 죽을 수도 있었지만 선처를 받게 되는데 선처를 받게 되었음에도 자기 마음에 여전히 남은 그 왕이 되고자 하는 미련, 그 욕심을 끝내 버리지 못하고 다시 이제는 이미 왕이 된 솔로몬의 모친인 밧세바를 찾아가서 해서는 안 될 요구를 하게 되므로 결국 그 미련과 그 욕심 때문에 죽음에 처하게 되고 맙니다. 자, 이때는 이미 이게 솔로몬 왕정이 시작된 이후였죠. 아도니야는 이미 솔로몬이 왕권을 수립한 이후인데 그때도 여전히 자기 마음에 이 왕권에 대한 욕심이 남아서 밧세바를 찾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 솔로몬은 지혜왕으로 면모를 드러내고 있었기 때문에 그 솔로몬과 대면해서 자기가 원하는 바를 얻어낼 수 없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아도니야는 솔로몬에 비해 상대적으로 자기가 유리하게 자신의 요구사항을 이야기할 수 있는 밧세바를 찾아간 겁니다. 그리고 아도니야는 밧세바를 찾아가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이 왕위는 사실 내 것이었다. 온 이스라엘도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고 있었다. 사람들이 다 나를 왕 삼으려고 했었다. 그런데 왕권이 내 아우에게 넘어가 버리고 말았다. 라고 말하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웃기죠. 사실은 굉장히 웃긴 내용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건 이게 진짜로 그렇게 말한 건지, 만약에 정말 그렇게 말했다면 뭔 생각으로 이렇게 말한 건지 그것이 의아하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원래 내 거였는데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내 왕권을 주셨다. 그렇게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말합니다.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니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면 아도니야가 원하는 건 뭘까? 이게 이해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음을 알면서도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걸 아는데도 밧세바에게 가서 뭘 달라고 하는 건데, 차라리 이제 뭐 돈을 내놓으라 하거나 아니면 뭐 지방 중요한 요직 하나 달라고 이러면 말이 되는데, 아도니야 요청은 터무니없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마지막 후궁이었던 아비삭을 내게 달라는 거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이 부분이 우리가 이번 주일 신앙사경회를 통해서 어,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뭇머뭇 거리고 살아가는 인생, 이 부분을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죽음에 이르고 마는 병이 뭔가? 이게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자꾸 그쪽으로 가는 거죠. 그게 죽음에 이르는 병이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선택하고 결단하지 못하고 머뭇머뭇하고 마는 삶. 그 내 욕망과 말씀이 충돌하는 그 지점에서 어떻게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거 하나님 결정하신 것이라는 것을 본인도 알면서 여전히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 주일 사경회를 시작하면서 첫 주간에 말씀을 통해서 보았지만 왜 아도니야는 요압과 손을 잡게 되었나? 이것이 요압이 계속해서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었는지를, 아도니야가 어떤 방향에 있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겁니다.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자리를 못 잡고 그 마음의 성정이 좀 더 맞는 요압과 아도니야, 그들이 서로 궤를 같이 하면서 결국 말씀 앞에서는 머뭇거리는 인생으로 살고 그렇게 인생을 마무리 짓고 마는 그걸 보여주는 겁니다.
좀 더 말씀 앞에 있는 솔로몬, 그리고 좀 더 말씀의 영향력을 줄 수 있었던 나단 선지자, 그들과는 점점 멀어지고 자기 야망밖에는 갖고 있지 않는 요압과 그리고 변질된 제사장인 아비아달, 그들의 영향권 아래로 아비, 이 아도니야가 계속 거기로 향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이게 방향이 있다기보다 말씀 앞에 머뭇거리는 그의 인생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도니야에 비해 온유하고 더 경건한 성품을 가지고 있었던 솔로몬, 그와는 영 거리를 두게 되고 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래서 결국 이 아도니야가 요청한 것은 아비삭을 내게 달라는 거였습니다. 여전히 왕권에 대한 미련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아버지 다윗의 마지막 후궁 아비삭. 아버지 다윗은 아비삭과 물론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후궁이었죠. 그런데 이 아버지의 돌아가신 선왕의 후궁을 물려받게 되면 선왕의 후궁을 취하는 자가 진정한 후계자라고 인식되는 당시의 왕권의 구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어쩌면은 밧세바가 조금 더 명확하게 판단하지 못하고 어, 아비삭을 줄까? 라고 솔로몬에게 이야기를 하죠. 이 과정을 통해서 아도니야는 빼앗긴 왕권을 되찾고 싶었던 겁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걸 알면서도. 버리지 못하는 자기 내면의 욕망과 이미 내 손을 떠났음을 알면서도 여전히 붙들고 싶은 그 욕망이 결국 아도니야의 인생을 죽음으로 인도하고 말았던 겁니다. 이게 바로 아도니야, 요압, 아비아달이 결국 하나님의 외면을 받게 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대놓고 외면하신 게 아닌 거죠. 아도니야의 반역은 이 무리한 욕심 때문에 죽음으로 끝나게 되고 제사장 아비아달은 그 명예로웠던 제사장직에서 파면을 당하게 되고 맙니다. <clears throat> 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비아달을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그렇게 말합니다. 파면한다고 말씀하는데 이러한 아비아달의 파면에 대해서 열왕기서는 그 뒤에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함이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비아달의 파면이 한참 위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사무엘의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거죠. 왕정이 시작되기 전이었죠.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라고 하는 말씀은 엘리 제사장 때를 말씀하는 건데 사무엘상 이 장 이십칠 절 이하 삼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 그 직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않던 엘리 제사장을 향해서 하나님은 너희 가문의 제사장직을 폐할 거라고 말씀하셨거든.
그래서 그 엘리 집안의 제사장직이 이제 아비아달 때에 와서 끝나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그냥 사사로이 아비아달의 제사장직을 파면해버린 게 아니고 이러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있다고 말씀하는 거죠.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왜 이렇게 되었을까? 사실 제사장 직분을 파면한다고 하는 일은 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또 아무리 왕이라고 해도 사사롭게 제사장의 직분을 파면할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왕의 구도가 있고 제사장의 구도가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비아달 때 제사장직에서 그를 파면시킨 겁니다. 이것은 그만큼 아비아달의 이 행위가 중대한 잘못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고 다윗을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외면할 때 하나님께서도 아비아달과 아도니야를 외면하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무엇을 말할까요? 이것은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의 역사에서 그 역할을 누가 잘 감당하고 있는가? 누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에 충성스럽게 그 길 앞에 서 있나? 누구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맡기셨고 누구에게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물으실 건가? 이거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 우리에게 물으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여전히 그 대답을 구하시는 거죠. 내게 주어진 직분, 내게 주어진 힘, 이것을 제대로 잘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함을 말하는 것이고 그 파장은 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 나를 부르셨을 때, 오늘 하나님 나를 세우셨을 때 그 역할을 어떻게 감당하느냐 하는 거죠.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을 받았던 제사장 아비아달이었지만 그의 즉위, 그의 인생은 파면으로 끝이 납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물지 않고 그의 욕망과 하나님의 말씀의 그 어중간한 중간에서 이것도 저것도 아닌 머뭇거리는 거죠. 그 결과 제사장직의 파면이라고 하는 그의 인생의 슬픈 끝, 우리가 sad ending이라고 말하죠. 그 끝을 보고 마는 겁니다. 이번에 휴가를 갔는데 휴가 가면 항상 이제 느끼는 바이긴 한데 이게 예전에 안 그런 것 같아요. 점점 더 그걸 느끼는데 애들의 체력에 못 미치는 것을 느끼는 거죠. 그 막내는 아직 힘이 남아서 뭐 주체를 못하고 있는데 <laughs> 부모는 막 지쳐가지고 그 초등학교 사 학년 체력에 맞추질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거 그냥 좀 더 이게 부모에게 맞는 시간을 보내고 싶지만 그게 이제 사실 보면 직무유기죠. 부모로서도 해야 될 게 있는데 그걸 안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피곤하지만 애한테 맞춰주려고 뭐 그 기간 부모로서 한번 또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
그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분명한 부르심이 있는데 그게 부모의 역할이든 그것이 무엇이든 우리를 세우신 것에 대한 하나님 대답을 우리에게 듣길 원하시는 거죠. 이뿐 아닙니다. 아도니야와 아비아달을 이어서 이제 장군 요압도 불명예스러운 죽음으로 그의 인생 끝이 납니다. 요압은 특히 다윗 왕에 의한 유언이 있었습니다. 이게 되게 매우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다윗이 누구를 죽이라고 유언 남기지 않았는데 유일하게 요압에 대한 유언을 남겼습니다. 어, 아도니야, 아비아달에 대한 유언은 따로 없었습니다. 어떻게 하라. 그러나 요압에 대해서는 임종을 앞둔 아버지 다윗의 유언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이 장 오 절과 육 절 오늘 말씀입니다. 이 장 오 절을 보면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요압이 내게 행한 일, 요압이 내게 어떤 일을 행했는지 이것에 대해서 다윗은 그의 삶을 이제 마무리하는 그 임종을 앞둔 시간에 솔로몬에게 요압이 내게 행했던 일, 그것을 알고 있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거죠. 그 뒤에 뭐라고 말하냐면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솔로몬 네가 보았다. 요압이 나의 충성스러운 사령관 두 사람 아브넬, 아마사에게 무엇을 했는지. 이건 뭘 말합니까? 다윗을 괴롭힌 게 아니잖아요, 직접적으로. 하지만 다윗의 심정과 다윗의 역사에 있어서, 왕정에 있어서 너무너무 중요했던 두 개의 사건, 아브넬과 아마사, 역대기에서 자세하게 다루었던 부분인데 이 두 사람에게 행한 일, 그것이 나에게 얼마나 큰 충격을 주었고 이것이 우리 왕정에 얼마나 큰 손실을 주었는지를 이걸 잘 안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 뒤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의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이렇게 유언을 하는 겁니다. 요압은 다윗을 위해 많은 일을 행한 다윗의 군부의 가장 핵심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왕정에서 요압을 빼고는 다윗이 혼자 그렇게 혁혁한 왕권을 세워가는 일을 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평가할 만큼 요압은 다윗의 왕정에 매우 중요한 사람이었지만 중요한 건 중요한 것이었고 아닌 건 아니었던 거죠. 그는 심지어 다윗의 왕정에 있어서 다윗에게 큰 실수였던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려고 했을 때 그것 때문에 큰 재앙을 다윗의 왕정이 겪게 되거든요. 역대상 이십일 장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 이때 이걸 한사코 만류했던 인물이 요압이었습니다. 그거 절대 하지 말자고 했던 인물이 요압이었거든요. 그 요압이 그냥 뭐 막돼 먹은 사람이 이렇게 아니었던 겁니다. 근데 그의 문제에 대해서 다윗은 그 요압이 뭐라고 말하냐면 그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길 좋아하는 자, 전쟁의 피를 묻히길 두려워하지 않는 자, 전쟁의 상황이 아님에도 마치 전쟁과 같이 피를 묻히길 두려워하지 않는 호전적이고 싸움을 좋아하는, 그로 인해서 다윗의 왕정에 피바람을 불러일으킨 자, 이렇게 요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그 다윗의 역사를 잘 보면 다윗은 피를 좋아하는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수많은 전쟁을 치러야 했었지만 전쟁을 하기 위한 전쟁을 치른 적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다윗이 좋아했던 건 들어가며 나가며 백성들을 살피는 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들을 살피고 돌아보고 그들에게 칭송받는 그게 다윗이 매우 좋았던 왕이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을 이스라엘의 목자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목자 역할을 하는 게 좋았던 거죠. 목자가 나가서 싸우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근데 요압은 끊임없이 피를 불러일으키는, 그의 역사에 있어 가장 중요한 두 인물을 살해해버리고만 그렇게 평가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다윗이 임종 직전에 아들 솔로몬에게 유일하게 제거해야 된다고 말한 인물이 요압이었습니다. 요압과는 결코 같이 해서 안 된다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평생 요압과 함께 했는데, 근데 그 요압을 제거해야 된다고 말하니까 다윗의 심정이 어떻겠느냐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너희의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해라. 그냥 가만두지 말라는 말이에요. 아도니야가 결국, 아, 이 요압이 결국 브나야에 의해 죽이, 아, 아도니야가 결국 브나야에 의해 죽임을 당하고 아비아달이 파면을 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드디어 이 요압이 이건 나에게도 분명히 뭔가 큰 일이 닥치겠다 느낀 요압이 그 즉시 도망갑니다. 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그 소문이 요압에게 들리매 이렇게 말하는데 요압이 즉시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을 가죠. 여기 가면 안전하겠다고 생각한 거죠. 왜냐하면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가서 제단뿔을 붙들면 강제로 죽이거나, 왜냐하면 성전에서 그 성막에서 사람 죽인다고 난동을 피울 수가 없으니까 그것만 잘 붙들고 있으면 어쨌든 난 산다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이 당시 당시 성전이 없었을 때입니다. 이 성전이 없었다고 하는 부분이 열왕기상 앞부분에서 매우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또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 오늘 오후 예배 시간에는 성전이 아직 없을 때 성막 중심의 신앙에 대한 부분에 대한 말씀을 다루려고 하고, 또 성전이 아직 없었다, 이 부분에서 성전의 역할과 성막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가, 특별히 성전 공동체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는 부분은 셋째 주간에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기 달려가서 제단뿔을 붙들고 목숨 부지하려고 했던 거죠. 요압을 제거하기 위해서 브나야가 들어가 봤더니 요압이 제단뿔을 붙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브나야가 어떻게 하지 못하고 다시 돌아가죠. 왜냐하면 이 성막에서 이거 죽이고 뭐 피바람 일으킬 수 없으니까요. 다시 솔로몬에게 갑니다. 그런데 솔로몬의 대답이 완강한 거죠. 그를 죽여서 묻어라. 요압이 까닭 없이 흘린 피를 내 아버지 집에서 제할 것이다. 그의 악한 행위, 그의 악한 피의 대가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솔로몬 매우 완강합니다. 브나야를 다시 보냅니다. 그리고 그 성막 안에서 흔히 있지 않은 일, 그 성막의 법궤에 뿔을 붙들고 있는 요압을 강제로 끌어냈을 겁니다. 거기서 죽이진 않았을 것 같고요. 강제로 끌어내고 더 이상의 은혜와 자비가 요압에게 없었습니다. 그리고 요압을 처단을 하죠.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역사에서 한 걸음을 옮기는 게 참 어렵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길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방향으로 한 걸음을 가는 일, 또 하나님의 말씀의 방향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한 걸음을 가는 것도 참 쉽지 않다는 걸 우리가 보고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에서 한 걸음을 떼는 일이 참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의 걸음을 걸어갈 때, 우리 삶의 걸음을 걸어갈 때 내가 지금 머뭇거리고 내가 머물고 있는 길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향해 한 걸음을 옮기는 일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길 바라고 축복합니다. 이게 정확하게 연결은 잘 되지 않지만 어제 목회서신을 통해 말씀드렸던 최선희 작가의 마음의 안부, 그 책을 보면 최선희 작가는 이 마음의 안부라는 책을 통해서 우리 사회에 깊이 고립돼 있고 은둔해 있는 청년들, 그러니까 깊이 고립돼 있고 은둔해 있는 청년들을 세상 밖으로 손잡아주 그들을 끌어내는 일을 매우 많이 하고 싶어하는 거죠. 마음의 상처로, 인생의 상처로 세상과 문을 닫고 지내고 있는 이들을 끌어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십여 년 사회복지사로 살면서 그런 부분에 마음을 갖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인터뷰를 하고 네 사람의 그 책에 나오는 네 사람과 인터뷰를 하고 그 청년들을 어쨌든 세상 밖으로 끌어내서 세상과 손잡도록 도와주려고 하는 일을 한 거죠. 그게 책으로 나온 건데, 그래서 이게 마음의 안부입니다. 근데 그 책을 보다 보면 오늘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 안부를 묻게 되는 거죠. 그렇게 세상과 문 닫고 살고 있는 청년들을 이끌어내고 싶었던 그 작가의 글처럼 그 영상이 또 있거든요. 그 영상은 이게 이제 최성희 작가가 이러한 책을 쓰기 이전에 이렇게 고립되고 은둔된 이들을 불러내고자 하는 노력들이 이전에 있었고 다큐 같은 영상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를 보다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한 청년이 그, 그의 말이 그렇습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인터뷰를 통해 분명히 내가 창문을 열었을 때 벚꽃이 막 날리는 봄이었는데 그리고 얼마 지나서 다시 창문을 열었는데 그 사이 창문을 안 연 거죠. 그리고 얼마 전에 다시 창문을 열었는데 창문을 열어보았더니 눈이 내리는 겨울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봄이 지나서 여름이 지나서 가을이 지나서 겨울이 될 때까지 한 번도 창문을 열지 않고 방 안에 살았던 거죠. 그렇게 내 삶으로부터 고립되고 은둔하고 상처와 아픔으로 그것을 벗어나지 못하고 살고 있는 그런 우리 시대의 많은 은둔과 외로움의 고통을 겪는 이들에 대한 말인데, 벚꽃이 날릴 때 창문을 열어보고 문을 꼭꼭 닫고 살다가 다시 창문을 열어보니까 눈이 내린 겨울이었다는 겁니다. 그 말이 너무 제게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의 깊은 싱크홀 같은, 우리 인생의 깊은 함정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있는 인생을 통해 살기라 하면 계속 그 길을 가는 거죠. 계속 거기 머물러 있는 겁니다. 한 발 바꾸기가 너무 어려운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나는 늘 못 가고 있다고 항상 느끼면서 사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걸어가는 이들은 또 죄의 길을 향해 잠깐 가지만 금방 다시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벗어나는 것도 힘들고 하나님의 말씀의 길로 옮기는 것도 힘든 겁니다. 한 발 옮기는 게 이게 참 어려운 거죠. 금방 일주일은 지나가고 금방 우리의 시간들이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나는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이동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살았는데 어느 순간 내 삶의 시간은 다 지나가 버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얼마나 잘 연결돼 있고 그 말씀의 길을 얼마나 잘 우리가 걷고 있습니까? 한 발만 옮기면 두 발, 세 발은 쉬워지는 겁니다. 그 한 발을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탁 옮기는 게 정말 우리 인생에 중요합니다. 내가 내 마음에 아, 이걸 해야 되겠다. 이것을 내가 해야 되겠다. 그게 예배 이후에 우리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들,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마음에 떠오르는 결단들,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예배를 마치면서 내 마음에 떠오르는 결단들, 아, 하나님 내게 이거 원하시는구나. 하나님 내게 이러한 선택과 결정을 원하시는구나. 그 마음이 섰을 때 그 마음의 방향으로 한 걸음을 탁 옮기는 것. 그것이 예배 이후에 우리가 해야 되는 선택과 결정입니다.
매주일 예배를 드리지만, 매주일 예배 가운데 수많은 선택을 하지만, 수많은 결정을 하지만 예배가 끝남과 동시에 그 선택과 결정들을 묻어버리고 깊은 바닥에 던져버리면 영 바뀌지 않는 인생 우리가 살아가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 주일 신앙사경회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 열왕기서를 읽어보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삶의 방향으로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길 바라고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음, 어, 저는 우리 교회 많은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길과 방향을 향해 종종 걸음을 걸어도 한 걸음씩 계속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매우 감사하고 어, 그런 많은 분들이 교회 안에 계시다는 것이 큰 기쁨이고 교회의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걷는 한 걸음, 내가 걷는 나의 종종 걸음, 하나님을 향한, 주의 말씀을 향한 하나님, 이 나의 걸음이 한 걸음이 두 걸음 되고 두 걸음이 세 걸음 되길 원합니다. 그런 삶을 제가 살길 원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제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의 부담감, 아, 이러한 선택과 결정, 오늘도 예배 가운데 내 마음에 불쑥 들어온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에 순종하는 내가 되길 원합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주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며 네가 나의 말을 향해, 나의 말씀을 향해 한 걸음 더 가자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그 음성에 순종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잘 걷고 있습니까? 잘 가고 있습니까? 그 한 걸음을 옮기지 못해서 아도니야, 아비아달, 요압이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하는 역사를 오늘 말씀을 통해 지켜봅니다. 그 한 걸음을 그렇게 옮기기 어려웠을까? 그 싱크홀이, 그 깊은 심연이 그들을 가둬버렸을까? 돌아보면서 오늘 내 걸음은 어떤지, 오늘 내 삶은 어떤지, 오늘 나는 잘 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오늘도 예배를 드리며 예배를 마치며 우리의 삶으로 돌아가며 하나님의 인생 가운데로 한 걸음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우시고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가운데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멀리 어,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탈출을 시도했던 요나를 깊은 바다에 가두셨던 하나님을 말씀 가운데 생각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우리 인생의 깊은 바닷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감동이 있는 깊은 심연에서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의 역사를 향해 불쑥 한 걸음 옮길 수 있는, 나의 한 걸음이 나의 걸음이 되는 그 역사가 저희 삶에 있도록 주님 저희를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하기 싫어도 할 것을 하고, 하기 싫어도 순종할 것을 순종할 수 있는 내 마음의 시간과 내 마음의 영적 게으름은 그것을 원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향을 향해 한 걸음을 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열왕기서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복된 왕들의 역사, 하나님의 복된 사람들의 역사에 저희도 함께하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런 마음을 이 시간 저희 가운데 부어주었사오니 주님 저희가 그 마음에 순종하며 그 믿음의 순종의 한 걸음을 걸어가는 복된 한 주간 살아가도록 주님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와 함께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